주님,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. 우리 삶의 모든 일이 주님 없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주님이 함께하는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의 영광을 이루어 주소서. 우리 안에 선한 것이란 없음을 우리는 알고 또 고백합니다. 우리는 주님께 풍성함이 있다는 진리를 붙잡습니다. 우리의 무릎을 꿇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잘 전하며 또 듣도록 우리의 잘못들로 인해 말씀의 힘과 깊이와 확실함의 그 어떤 것도 손상되지 않게 하소서. 오늘 이 시간 이곳과 또 다른 곳에 모인 모든 공동체에게 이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도드립니다. 주님 앞에서 만물이 드러나 기쁨의 새 노래를 부를 때까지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을 알며 겸손히 주님을 높일 수 있으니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